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인천 남동구 지회 협회 이전 및 지회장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태극기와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춘호 이용 중앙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자, 김윤배 고문님 오셨습니다. 이희창 남동구청 위생과장님 오셨습니다. 자, 뭐, 임원선거 규정 제오십삼 조 제이 항에 의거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인천 남동구 지회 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칠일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중앙회장 최영희. 정관 제십사 조 및 임원선거 규정 제오십삼 조 제이 항에 의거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인천 남동구 지회 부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칠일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중앙회장 최영희. 선거 규정 제오십삼 조 제이 항에 의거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인천 남동구 지회 상임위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칠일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중앙회장 최영희. 선거 규정 제오십삼 조 제이 항에 의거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인천 남동구 지회 상임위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칠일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중앙회장 최영희. 오십삼 조 제이 항에 의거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인천 남동구 지회 상임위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칠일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중앙회장 최영희. 제이 항에 의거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인천 남동구 지회 상임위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칠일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중앙회장 최영희. 제오십삼 조 제이 항에 의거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인천 남동구 지회 상임위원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칠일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중앙회장 최영희. 귀하를 보내 정관 제십사 조 및 임원선거 규정 제오십삼 조 제이 항에 의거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인천 남동구 지회 감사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칠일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중앙회장 최영희.
김치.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하던 일을 놓고 아침 일찍 이렇게 예, 남동구 미용실을 찾아주신 어, 귀빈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인사드리면서.
너무 멋있는 분들이 와서 앞에 서 있으니까 부담이 제가 올라가니까 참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승미 우리 미용사의 남동구 지회장님 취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회장님 취임에 따른 협회 이전도 축하를 좀 드리겠습니다. 지회 발전에서 진짜 애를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우리 저기 김은배 회장님 정, 정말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우리 이승미 지회장님 그 취임으로 인해 가지고 그 지회가 발전되고 그다음에 우리 회원들 간의 상호 협력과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 그 여러분들, 예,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돼서 예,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드립니다. 그 오늘 우리 그 대한미용사회 인천 남동구 지회장님으로 우리 이승미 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예, 우리 그 이승미 지회장님은 이제 제가 오랜 세월 이제 같이 함께 해오면서 가장 장점이, 예, 우리 이승미 지회장님은 어, 그 식지 않는 열정이지 않았나. 예, 진심으로 어, 회원들께서.
네, 이승미 지회장님 오늘 지회장님으로 취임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사단법인 대한미용사회 인천 남동구 지회 육 대 지회장님으로 취임하셨는데 취임 소감을 좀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육 대 회장을 맡게 되어 영광이면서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회원님들의 곁으로 한 발 더 다가가 길을 열어 마음과 마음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점에서 생각만 해도 매우 행복해진답니다. 저희 회원님들의 권익 보호를 위하여 앞장설 것이며 남동구에서 한 번도 치러보지 못한 시장배, 구청장배, 경기대회를 추진하여 돈벌이에 급급한 미용인이 아닌 기술이, 기술로 승부하는 미용의 인생의 참맛을 알고 즐거움을 주는 그런 미용인으로 행복이 있는 지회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옛말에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이 있듯이 소통과 화합, 솔선수범하는 그런 지회를 만들 수 있도록 내가 뭐, 누가 먼저 아닌 내가 먼저 실천하는 그런 회원들이 많아져서 팔 개국 인천 지회 중에서 최고의 지회가 될 수 있도록 회원님들이 협조를 부탁드립니다.